우리가 매일 쓰던 흔한 10원짜리 동전, 하지만 그중 하나는 조폐공사도 모르게 1억 8천만 원에 낙찰됐습니다. 1966년 조폐공사에서 시범적으로 만든 실험 주화 정식 발행은 아니었고 내부 테스트용으로만 존재했던 동전, 그 수량은 단 10개, 그리고 공식 문서에는 모두 폐기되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. 그런데 반세기가 지난 어느 날 해외 경매장에서 그중 하나로 추정되는 동전이 나타났고 수많은 전문가들의 감정 결과 금속 재질, 주조 방식, 표면 처리까지 모두 일치하며 진품 확정 판정을 받습니다. 그 동전 하나의 등장으로 경매장의 분위기는 일순간 얼어붙었고 응찰가는 순식간에 1억 8천만 원까지 치솟습니다. 경매가 끝난 후 조폐공사 측도 이 동전의 공식 출처를 파악할 수 없다며 사상 초유의 혼란에 빠졌고 화폐 수집계는 말 그대로 들썩였습니다. 수집가들 사이에선 이 동전을 전설의 10원이라 부르며 존재만으로도 대한민국 화폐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주화로 남게 됩니다. 당신이 들고 있는 10원 하나 혹시 그 전설의 주화가 아닐까요?